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 마인드맵의 시라고 할 수 있는 영국의 토니 부잔 먼저 사진을 올려보았습니다. 토니 부잔의 마인드맵을 이렇게 그립니다. 가지가 이렇게 아름답게 색깔을 이렇게 넣어가면서, 왜? 우리 머리가 우리 이 전에도 말씀 칠판에 그리면서 말씀드렸지요. 요것이 신경 수상돌기는 이쪽에서 축삭돌기에서 정보가 전달됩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것, 이렇게 신경 전달. 여기에 이때는 에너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많은 쉽게 말하면 전기가 소모된다. 우리 인체 전기가 엄청나게 소모됩니다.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먹은 음식의 그 에너지가 이쪽으로 다 소모됩니다. 그 관계가 요겁니다. 요런 관계가 요게 요렇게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세포, 뉴런 세포 핵이 있고 이쪽에서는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우리 머리 구조입니다. <clears throat> 머리가 보면요, 오른쪽 우반구에는 리듬이라기 때문에 무슨 예능이 있죠. 공간, 지각, 그 다음에 상상력, 공상, 색상, 입체. 왼쪽 뇌는 무슨 논리적이고 숫자 아주 따분한 걸 얘기하지요. 자, 마태복음 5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이제 팔복에 대해서 마인드맵을 오늘 제가 파워포인트로 그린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마인드맵은 독서의 80%의 꽃입니다. 나머지 20%는 포토 리딩과 그 다음에 또 skimming reading이 들어 있습니다. 80% 독서의 꽃. 자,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그 핵심 단어는 저는 복이 있는 사람으로, 복이 있는 사람. 그래, 복에 대해서 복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 첫 번째 가지를 먼저 시계 방향에서, 이 시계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잘 안 보이죠? 시계 방향에서 요렇게 해 나갑니다. 시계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한시 방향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가지를 하나 그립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 가난. 여러분 이 마태복음 산상수훈에서 팔복에 대해서 은혜를 많이 받아야 돼요. 여기서 어떤 게 느낀 바가 있어야 되고, 이 팔복을 통하여 우리 세계 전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심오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 몇 번씩 보고 또 성경을 읽어보시고 많은 생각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심령 가난의 첫 번째 가지입니다. 심령 가난은 무엇을 말하느냐? 거듭난 자.
거듭났다, 중생했다, born again이라 그러죠. 내가 태어난 어머니로부터 태어난 그 모습이 아니고 새로 태어났다. 새로운 내 인생이 시작되는 것이 심령 가난. 그래 심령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뭐 어떻게 됐다고요? 그 사람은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천국 같다. 그래 구원 얻은 그 다시 거듭남, 태어난 거죠. 구원 얻는 것. 구원을 얻는 다시 태어난 그 관계를 갖다가 거듭났다. 중생했다. 하늘로부터 태어났다. 땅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요 죽음으로 끝나지만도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어서 다시 태어난 그 모습이 심령가난입니다. 심령가난. 자, 거듭 천국을 갖는다. 그 새 생명, 그 천국을 갖는다면 새로운 생명을 얻는 거라요. 새로운 생명. 다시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제2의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 심령가난입니다. 심령가난한 사람의 특징은 뭐냐? 애통입니다. 애통. 애통은 울음이거든요. 기쁨의 울음도 있고 원통의 울음도 있지만 여기는 기쁨의 웃음. 기쁨도 있고 또 걱정의 어떤 거 울음도 같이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뭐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 복이 있다 그랬거든요. 복이 있나니 무슨 복이 있느냐? 위로를 받습니다. 위로를 받았고 그 다음에 또 고린도후서 7장 9절 10절 또 따로 요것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9절에서 11절. 애통하는 자가 위로를 받는 거래요. 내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고 거듭났거든요. 몸에 엄청난 변화가 왔습니다. 그런 사람이 가만히 있습니다. 막 속에 막 울음이 막 터집니다. 이때까지 내가 살아왔던 과거를 돌이켜보고 또 이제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기쁨과 행복과 그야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큰 미래가 펼쳐진 그 모습에서, 그래서 앞으로 살아가는 데에서 기쁘고 즐거운 애통, 과거에 암울했던 것, 억울했던 그 통곡소리 같이 합하여 애통하는 자는 복이 위로를 받을 것이요. 세 번, 이제 여기 첫 번째 가지, 요 두 번, 이거 1번 가지입니다. 1번. 요거 왜 그러면 2번 가지를 여기 붙었느냐? 요 2번 가지는 여기 애통과 심령가난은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가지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아니야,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 온유한 자는 성경에도 많이 나옵니다. 땅 찾은 자가 물론 다른 것도 찾으면 온유한 자는 땅, 그 아브라함의 예가 바로 그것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 요셉이 바로 예가 그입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네 번째 가지가 의에 주리고, 의란 건 뭡니까? 의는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성령님입니다. 다시 한마디로 하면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에 목이 말라요. 성경에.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시냇가로 오듯이 그렇게 목이 타야 돼요. 성경에 대해서. 그 갈급함을 채워주는 그게 목이 마르다. 목이 마른 사람은 뭐냐? 배불림을 된다. 그래서 성경 읽는 사람은 배가 불러요. 어떤 때는 우리가 포토리딩만 해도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또 밥 먹는 것이 그래 중요하다고 생각 안 될 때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의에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목마름이요, 배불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만나가 죽기 때문에, 이 만나기 때문에 배가 부르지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지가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뭐 한다고요? 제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긍휼은 뭡니까? 불쌍한 마음 안 드는 거 아닙니까? 예수 안 믿는 우리 가족을 보니, 예수 안 믿는 우리 할아버지를 보니, 예수 안 믿는 우리 우리 먼데 보지 말고 가족만 친척을 보니, 삼촌을 보니, 고모를 보니, 이모를 보니, 우리 아들을 보니, 예수 안 믿는 거 보니 너무 불쌍한 거예요. 왜? 그 유황불 타는 곳에 간다고 생각할 때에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리고 긍휼력 아주 불쌍한 거라요. 불쌍하다, 불쌍하다. 그거보다 더 불쌍한 거 없죠. 먹는 거 없는 거는 얻어먹으면 되고, 돈이 없으면 또 열심히 일해 벌면 되고, 병 들었으면 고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곳은 고칠 수도 없고 도와줄 수도 없고 누구에게 부탁할 수도 없는 그곳에 가게 된 것을 볼 때 불쌍한 거래. 그래, 긍휼히 여긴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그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그 사람을 긍휼히 불쌍히 여긴 자는 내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아까 애통하는 자도 위로를 받는다 그죠? 위로를 받는 거래요. 내가 나도 내 자신도 긍휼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큰 위로를 받게 돼. 여섯 번째 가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마음이 깨끗한 자는, 마음입니다. 율법 도덕으로 깨끗한 거죠. 마음이 깨끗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 이죠. 우리가 깨끗한 마음이 돼야 성경을 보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감상하고 포토리딩하되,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보는 눈이 있고 하나님을 보는 마음이 있거든요. 마음이 있죠. 그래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럼 요렇게 하나, 요거 이제 3번, 4번, 네 번째 가지가 돼요. 네 번째 가지, 요 다섯 번째 가지, 요 여섯 번째 가지, 여섯 번째 가지를 봅시다. 여섯 번째 가지가 뭐가 나올까요? 우리 팔복에서 그대로 순서대로 그렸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의 아들. 이 기독교는 분리가 아니고 화평입니다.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통하여 우리가 전 가지가 붙어 하나의 생명체를 가지는 그 관계가, 그 공동체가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같이 사는 겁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거죠. 아, 하나님 아들. 그 다음에 나머지 일곱 번째 가지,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 이거는 우리 좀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 믿으면 다 편안하게 살고 부자로 살고 건강하게 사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 잘 믿고 핍박 안 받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받습니다. 한 사람도 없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이나 그 다음에 또 바울의 그 사역 관계를 보면 극심한 핍박을 받습니다. 억울함을 굉장히 많이 당합니다. 분명히 내가 옳다라고 다 했는데 저쪽에서는, 정부에서는, 상대방에서는, 단체에서는 나를 완전히 죄인으로 거꾸로 이거 뭡니까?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그게 사회입니다. 이 지구상에 있는 인류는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옳게 해도 저쪽에서 뒤집어 씌웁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 김정은이 우리에게 뒤집어 안 씌웁니까? 우리가 6.25를 저가 쳐들어와라고 우리 보고 쳐들어왔다라고 남침했다, 북침했다라고 그렇게 어거지로 씌운 세계가 이 지구상의 인류 사회입니다. 그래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인의 천국이 준비. 땅에서 핍박 안 받는 교인은 어찌 보면 좀 이래 뭐랄까 진리가 없을지도 몰라요. 핍박받습니다. 돈이 있어도 핍박, 없어도 핍박, 가난해도 핍박. 돈이 있으면은 돈 있는 그것서 과정에서 잘못했다고 핍박할 것이고, 없으면 예수 잘못 믿었다고 핍박하고. 그래 핍박은 이래도 받고 저래도 왼쪽 오른쪽 계속 우리가 몽둥이, 찜질, 세례 핍박을 받는 것이 누굽니까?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는 사람이다. 핍박을 하는 복이 있나니 그 사람이 천국은 딱 따는 당상이라. 예수 믿고 핍박하는 뭐임? 욥이 핍박 안 받았습니까? 요셉이 핍박 안 받았습니까? 바울이 핍박 안 받았습니까? 다윗이 핍박 안, 전부 핍박. 그 칠자, 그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핍박하는 거죠. 욕먹는 자, 핍박받고 욕먹는 자, 복이 있다. 참 욕을 많이 먹습니다. 예수님 욕 안 먹는 것도 이상합니다. 어쩌면 예수 <laughs> 믿고 욕 안 먹으면은 그 자체가 이상. 욕 먹는 게 당연합니다. 억울함을 뒤집어 쓰고 감방 가기도 하고 죽음을 당하고 순교도 하기도 하고 그래요.
복음과 고난, 디모데후서 2장 3절 4절로 영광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는다. 현재 고난 장차 영광 받을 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누가? 바울이. 우리 이것을 본받은 그 주기철 목사님도 현재 고난 장차 내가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고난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요거도 먹고, 예수 믿는다고 핍박하고, 예수 믿고 손해본 사람 있습니까? 돈으로도 건강으로도 어떤 지위, 위치, 권세로도 손해받았습니까? 그거는 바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복을. 예수 믿고 가만히 무사히 사는 사람은 어쩌면 잘못된 이름은 즐거워하라. 땅 안 나옵니까? 이 팔복입니다. 즐거워하라. 하늘에 상이 있다. 하늘에 상이 있어요. 산상 복음 마태복음 5장 1절에 11절. 하늘에 너희의 상이 있잖아. 땅에서 자 사는 방법 보세요. 처음에는 일단은 여기서 뭐하냐? 거듭나야 돼요. Born again, 위로부터 새 생명을 얻어야 돼. 새 생명. 새 생명 얻는 순간에는 온 천하보다 더 귀하지요. 이게 한번 경험이 있어야 돼요. 새 생명 얻는 경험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냥 뭐 예수 믿자 그냥 교회 따라가서 뭐 선물 받고 그게 예수쟁이가 아니고 내가 어떤 환경이 됐든 간에 새 생명을 받아요. 새 생명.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을 받는 자에게는 바로 천국이 있고 이 땅에서는 위로를 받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방법 보세요. 온유한 자가 되고 의의 말씀에 주린 자가 되고 남을 보니 예수 믿는 사람은 불쌍히 눈이 열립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서 마음이 청결하게 살려고 몸부림칩니다. 청결한 자가 되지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람과 관계, 화평케, 이단이 분리하는 가지고 화합하는 겁니다. 화평케 하고, 자, 그래야 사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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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는데 핍박을 받아요. 핍박. 욕을 얻어먹어요. 핍박을 받고 욕을 얻어먹고 예수 믿고 지금은 적지만도 우리보다 한 몇십 년 앞에 사람들은 핍박 참 많이 받았어요. 교회 간다고 예수쟁이라고 옷도 찢기고 성경책 다 불에 집어넣고 이런 핍박. 그래서 핍박 받으면 뭐 한다고요? 복이 있다, 복이. 복이 있다. 그 사람 봐. 예수 믿고 이런 핍박하는 사람 진짜 복이래요. 그래서 즐거워하라. 왜 즐거워합니까? 하늘에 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핍박을 받고 거듭난 자가 핍박을 받으면 하늘에 상급이 상급. 그 상급을 받는 그런 참 완벽한 신앙이라 완벽한 신앙생활 되기를 바랍니다.
보세요. 그래. 심령 가난한 자 핍박을 받지요. 심령 가난하고 애통한 자가 핍박을 받습니다. 그래 기뻐하고 즐거워라. Mind map을 그리실 때는 항상 전에 말했죠. 여기 이제 주제나 제목을 먼저 이렇게 바로 세워 써놓고 세로로 했습니다. 이렇게 쓰고, 저자, 일반책 저자 또는 번역자, 출판사, 그 다음에 읽은 날짜. 이거 2018년 11월 27일 날 작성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쓰고, Mind map은 이 사진이기 때문에, 형상이기 때문에 세로, 가로로 이렇게 놓습니다. 사진은 응장, 사진을 누가, 여러분이 유튜브나 보면 사진을 잘못 찍어, 폰을 바로 세워 찍어놓으면 이상하게 나오지요. 이렇게. 사진의 형태가 요 3대 인간 그래요. 이렇게 그리는 것이 우리가 Mind map입니다. 자, 그럼 요거 확대해서 봅니다. 요거 봅시다. 요것을 확대해서 다시 우리가 신앙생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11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겁니다. 보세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 예수 믿고 구원받고 새 생명 얻다 보니 많은 참 후회할 것이 없는 근심이 꽉 차요. 근심. 내가 예수를 어떻게 잘, 그 근심은 무너지는 근심이 아니고 내가 예수 믿고 어떻게 바르게 살 것인가. 한 번씩 이런 경험을 있어야 돼요. 내가 예수 믿고 어떻게 살 것인가. 이제 이때까지 살아온 것 한번 되돌아보니 너무 잘못 살아와고 거짓말 듣고 죄가 많다. 이제 그 근심입니다. 거룩한, 이거 거룩한 근심. 거룩한 근심에 한번 우리가 젖어봐야 돼요. 거룩한 근심. 제가 원래 이거 펜 그 노트북인데 이거 펜이 잘 안 돼가 제가 마우스가 그립니다. 거룩한데 거룩한 근심 지워버리고 거룩한 근심을 한 번씩 해야 그 사람이 진짜 예수쟁이입니다. 예수쟁이. 예수 믿고 눈만 말똥말똥해 그거 아니죠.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으면 어떻게 살 것인가 걱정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바르게 살, 그게 의에 줄이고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살 것인가 그런 걱정 근심 있어야 돼요. 그게 거룩한 근심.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거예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룹니다. 맞죠? 세상 근심은 그 멸망, 죽음, 파멸에 이르는 것이죠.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하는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울음보 터지는 근심입니다. 예수 믿고 한 번씩은 이런 게 울음보 속에 한번 뒹굴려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1시간, 어떤 사람은 하루, 어떤 사람은 3개월, 어떤 사람은 3년씩 사람이 다 달라요. 얼마나 얼마나 이거 뭡니까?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예수 이제 믿게도 이런 하나님의 복을 받고 구원을 얻었으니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바르게 살아야지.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참 이런 근심이 꽉 차오는 것이 거룩한 근심으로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11절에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자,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이 간절이 뭐겠습니까? 간절. 간이 저린다고 하는데 잘 믿어보려고 아주 막 애를 잘 믿어보려고, 예수 잘 믿어보려고, 예수 잘 믿어보려고 하다가 잘못 빠진 사람이 그 이단입니다. 너무 어떻게 보려고 하고 느끼려고 찾으려고. 그 다음에 또 얼마나 변증하며, 변증이라는 뜻이 옆에 설명에 변증하며 자신을 변명한다. 자기 합리화시키죠. 자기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쪽으로 합리화시키는 게 자기 합리화시켜가 어떻게 내가 이런 형편이다라고 말하는 그런 아주 막 울부짖는 그런 모습, 얼마나 분하게 하며, 분은 뭡니까? 분. 아, 이거 잘 안 보이네요. 분, 얼마나 분하게 하며 자신이 한 일들이 분하기 짝이 없대. 너무 내가 속고 살아왔고 내가 왜 그것도 모르고 그렇게 바람을 피웠던 것인가. 내가 이런 진리를 모르고 왜 그렇게 속이고 사기치고 살인미수까지 갔던 거. 이게 분한 거래. 너무 인생을 내가 좀 잘못 살아왔구나. 이제야 이제 깨닫는다. 이런 게 터져야 돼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나의 구원받았다. 어느 단체 보면 막 그냥 막 아무렇게나 떠나다 막 예수 영접하는데 거기 속에 이게 나와야 돼요. 그런 기도를 구원 영접받는 기도를 했으면 이 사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두렵게 하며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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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렵게 하며 잘 살아보려고 잘 살아보고 두려움. 내가 잘 살아봐야 되겠대. 전에 내가 아니다. 전에 내 홍길동이 아니다. 이제는 새 사람이 됐기 때문에 얼마나 내가 바르게 살아보겠다. 먹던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오입도 끊고 다 끊고 심한 오락도 끊고 내가 살아야 되겠다. 얼마나 두렵게 하면 그다음 얼마나 사모하게 하는가. 사모. 이게 있어야 됩니다. 사모. 그리워하는 깨끗함. 하나님 말씀은 깨끗한 것. 성령이 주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깨끗함을 매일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내일도 기다리고 내일도 포토리딩을 하고 내일 모레도 주음 속에서 함께 sharing하고 이 기다려지는 거래요.
그 다음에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처음 예수 믿는 사람 보세요. 진짜 구원받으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새벽기도 어떤 모임, 얘도 모든 예배는 안 빠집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해보는 그 하는 그 자세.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면, 막 그냥 집회라든가 뭐 하면 그냥 부흥회 한다면 막 모든 것을 열일을 제껴놓고 달려가죠. 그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면 얼마나 벌하게 하는가. 벌이 뭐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스스로 벌하는 것. 네 못된 놈아, 야, 이 못된 놈아, 왜 그렇게 살았는가. 막 땅을 치고 바닥을 치고 교회 바닥을 치고 후회 통회하는 것. 이 못된 놈아, 네가 왜 그렇게 바람을 피고 왜 그렇게 다른 곳을 가고 왜 그렇게 그들하고 같이 놀았느냐. 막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그럼 밖에 나오면 친구들이, 야, 저 인간 저 어디 예수 믿디 완전히 돌았네. 교회가 되어 사람 버렸네. 이 소리 듣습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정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는가. 후회 및 희망이 크던 이게 자기 고백 아닙니까? 후회도 하고 막 이 후회 및 희망, 희망과 기쁨이 새 힘이 넘치는 그 절규 아니겠습니까? 이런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일어섰어요. 예수님 영접기도 따라하십시오. 아멘, 구원받았습니다. 그거 아니죠. 그거는 형식이고 이 내 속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요. 그렇게 영접한 사람은 집에 가서 잠도 안 와요. 밤새고 앉아가 성경 보기도 하고 통회하기도 하고 자복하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속에 기쁨이 막 솟아오는 것. 이것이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11절에 이게 우리의 근심 없는, 근심은 후회할 것 없는 구원이라는 이 근심을 가지고, 구원이라는 근심을 가지고 밤새껏 울고, 여러분들은 참 돌아보세요. 정말 이런 근심을 가지고 살았는지, 이런 근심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경험은 있어야 돼요. 경험 없으면, 이런 경험이 없으면 다시 예수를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뭐래요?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의 너희 자신을 깨끗함을 하는. 이게 이제 심령 가난 깨끗해진이죠. 심령 가난이고 착하게 깨끗하게 이런 경험이 있어야 예수쟁입니다. 크리스찬입니다. 뒹굴어야 돼요. 한번. 체면을 다 몰수하고 막 이불을 뒤집어 쓰고 막 바닥을 치고 통회 자복해야 됩니다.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세상 거 다 싫고 막 이런 애통 속에서 한번 큰 하늘의 기쁨과 위로를 받아야 그 사람이 뭡니까? 진짜 예수쟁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덧붙여서 하나 말씀드리면은 요것은 여러분들 제 나의 최고 행복책에 받은 거 그겁니다. 여기서 제가 왜 이걸 올렸냐면 포토리딩하기 책장을 넘기면서 여기서 요때는 벌써 책을 쓴 지 한 4년 전에 썼기 때문에 지금하고 조금 근무는 같습니다. 요거는 일반 책입니다. 일반 책 독서했을 때 요것을 여러분 중에 요거 하나 택하세요. 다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만 택하세요. 뭐 감사다, 감사하기보다 하시고, 지금 뭡니까? 생명과 빛, 생명, 사랑입니다. 지금은 성경을 볼 때는요, 마우스가 글씨가 잘 안 되네. 용서하지, 빛과 그 다음에 생명과 빛과 생명과 사랑. 이것이 성경 전체의 내용이, 콘텐츠가 바로 빛과 생명과 사랑입니다. 빛과 생명과 사랑이, 빛, 생명, 사랑이 성경에 다 뒤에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내 머릿속에 다 잠재의식 속에 들어온다라고 중얼거리는 자기 컨트롤하는 내용입니다. 빛과 생명, 감화 부분 요거 여러분이 요걸 우리가 권사님이 잘 올려놨더라고요. 카톡에 보니까 요걸 갖다 아름답게 그림까지 배경을 넣어서 그 내용과 똑같은 거다. 요것을 여러분 항상 요걸 막 어느 정도 지금 포토리딩 하는 사람 이거 다 외워, 다 숙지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 관계 없습니다. 요걸 가지고 요거 이제 넘기기 전, 넘길 때에 넘기고 나서 하는 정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여기 중요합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이런 한번 자기 변화의 큰 틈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거 없이는 어쩌면 나이롱 시냐지도 몰라요. 마인드맵은 이렇게 팔복을 여러분들 직접 한번 그려봤어요. 종이 내놓고 연필로 가지고 이렇게 요 가지도 자꾸 더 많이 그릴 수, 이렇게도 가지 그리고 요도 가지 그리고 가지가 많을수록 좋은 마인드맵입니다. 저는 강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그려놨지만 여기에 이 가지 자꾸 그려서, 그래서 A3 용지가 중요해요. 여기도 자꾸 글씨를 쓰거든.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글씨 쓸 때는 항상 이 수직 각도가 다르죠. 전부 다 글씨가 이렇게 하는 거 마인드맵입니다. 예, 하나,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 오늘 팔복에 대해서 산상수훈에 대해서 Mind Map 그리는 거, 요 관계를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맨 처음 키워드를 쓰시고, 그 다음 연속으로 봅니다. 키워드를 쓰시고, 그 다음에 가서 이제 가지를 첫째 가지, 가지에서 세 가지, 저런 가지를 차례차례로 그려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지, 세 번째 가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시계 방향, 한시 방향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려놨습니다. 그려놓는 거 여러분이 연필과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제가 오늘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부표를 넣었는데, 이렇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시면은 더 내용이 확실해지고 그것이 내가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Mind Map을 그림으로 해서 상당히 우리 신앙의 어떤 큰 틈을 넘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계시를 듣게 됩니다. 오늘 Mind Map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제가 하나 부탁드릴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특별히 이 PM 사명자 후보생들이 굉장히 수십 명이 됩니다. 언젠간 제가 약간 시편, 욥기서 빼고 아가서 빼고 시편, 잠언, 전도서 세 권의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분반을 나누어서 몇 절 몇 절 해가지고 많이들 한번 그려보십시오. 해가 저희한테 메일로 보내주면 제가 이거 파워포인트로 작성해가 여러분들 명의로 공동 명의로 해서 시가서를 한번 또 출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지하고 여러분 자부심 갖게 되고, 그것이 잘 그려지면 또 출판사 의뢰하면은 또 여러분들 우리가 계속 책을 또 만들 수 있겠지요. 일단은 마디에 그린다는 의미에서 시가서에 대해서 제가 시간 나대로 분류를 해서 우리 권사님께 부탁해서 참 나누어 줄 수 있도록 해서 Mind Map을 한번 취합해 보려고 합니다. 빠른 시간 아니고 2023년도 안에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걸 가지고 큰 어떤 거 신앙의 깊은 골짜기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복을 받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